여자 파트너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더러워 죽겠어. 그거 어떻게 그 입에다 갖다 대고 막 때가 많이 끼거든.
씻으면 되지 않아요?
급하게 해야 될 경우가 있으니까. 뭐 창고나 엘리베이터나 주차장이든 뭐
아, 많이 해보셨나 봐요. 포경 수술은 몇 살에 해야 돼요?
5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이 제일 이쁘게 잘 돼요. 너무 늦으면 안 되고 어린 나이에 그 전에 할 필요는 모양이 안 이쁘게 나오거나 피부가 짧아지면 나중에 발기할 때 아파.
네,
피부가 짧으면. 그래서 요새는 쾌감 때문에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네,
조루가 포경수술 하게 되면은 조루가 심해진다, 쾌감이 떨어진다, 발기 떨어진다, 뭐 이런.
네,
이제 포경수술이 피부가 날아가는데 거기에도 이제 신경이 있는데 내 신경이 감각이 둔해지는 거 아니냐.
네, 네, 아,
반대로 역 이용하자면 조루가 조금 심한 20대, 30대 조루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포경수술 한 것만으로도 머리 쪽이 둔감해져요.
네.
그래서 둔감해져서 조루 증상이 개선되는 경우가 있어요.
참 발기찬 시대.
무조건 할 필요는 없고. 근데 중요한 건 이제는 포경수술의 치료의 필요성은 결국에는 여자 파트너 때문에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더러워 죽겠어. 그거 어떻게 그 입에다 갖다 대고 막 때가 많이 끼거든.
씻으면 되지 않아요?
급하게 해야 될 경우가 있으니까. 뭐 창고나 엘리베이터나 주차장이든 뭐 청소 아줌마한테 몇 번 걸렸거든 하다가.
아, 많이 해보셨나 봐요. 네. 아, 포경 수술 종류가 한 가지인가요?
여러 가지인데 다 비슷비슷.
네.
살짝 뭐 해바라기라는 건 조금 이렇게 해바라기처럼 그렇게 만드는 거고, 피부를 약간 개조시켜서 구슬 넣거나 뭐 실리콘을 넣거나 퓨전, 변형, 응용인 거고, 기본적으로는 피부가 너무 늘어나기 때문에 모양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 게 덮여 있으면 안 이쁘잖아.
아, 해바라기. 네. 그 구슬 넣는, 네. 아, 네. 네.
포경을 안 한 상태면 좀 작아 보여요.
아, 그쵸. 그렇죠.
그리고 여기 좀 주먹이 멋있게 나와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그럼 나중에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해야겠네요.
이게 여자친구가 자꾸 질염이 생기거나 여자친구가 입에 갖다 달라 그러는데 아 이게 뭐야, 여자친구 남자친구 키스하려고 그러는데 입에서 걸레 같은 냄새, 똥냄새 나면 그 다음부터 떨어지잖아.
아이, 냄새. 아, 안 하고 싶지.
딱 그런 것처럼 딱 팬티만 벗으면 여자친구가 나를 멀리한다.
네. 네.
그럴 경우에 한 번쯤 생각해봐야지. 내가 이거 냄새가 나는 거 아닌가 한번 맡아봐야지.
네.
아, 나 이거 너무 부럽다. 이 정도만 되면 진짜.
남자들 정관 수술을 하잖아요. 피임 때문에. 100% 진짜 이게 피임이 가능해요?
모든 피임법 중에 100%는 없어요. 질외 사정도 100%는 아니에요. 왜? 이유가 쿠퍼에서 정자가 조금씩 있을 수 있거든. 그리고 배 위에 쌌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아,
미리 싸놓고 배 위에 쌌다고 거짓말 치는 놈들이 꼭 있어요.
네. 아, 조금.
그런 놈들이 실패를 해. 자궁에 구리나 아연을 넣을 수도 있고 먹거나 사후 피임약 다 100%가 아니에요.
네. 네.
모든 피임법 중에서 정관수술이 97%의 성공률이에요. 정관수술은 한 7분 내외로 해서 시술 딱 하면 끝이야.
아, 진짜요?
영구적으로 딱 자르고 묶고 태우고 끝. 나같이 잘하는 의사면 5분이면 끝. 이제 비뇨기과 전문의 이제 땄다. 한 2, 30분 걸려요.
여러분 5분 컷이래요. 진짜.
이제 남자가 해야 되는 거라서 불편한 거죠.
남자는 이게 정자를 잃어버린 게 폐경같이 느껴지거든. 그리고 이게 배 위에 싸는 맛이 있는데
그러면 이게 정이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
정 나오고 정자가 고환에서 정자를 만들어주는데 그 관을 나오는 그 길목을 차단하는 거여서 액은 나와요.
네. 네. 아, 액은 나오는데 그 안에 이게 올챙이가 없다는.
올챙이가 없어요.
아, 그러면 이게 복구가 가능해요?
7년 이내에 하면은 그래도 성공률이 70% 이상은 돼요. 근데 자르는 거는 5분이면 끝나는데 있는 거는 한 1시간 반, 2시간 걸려요.
아, 네.
보통 요새는 총각들이 많이 하고, 또 정관수술 같은 경우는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게 인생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몰라.
네.
막 사별하는 경우도 있고 이혼하는 경우도 있고 때문에 정관수술은 나같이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 상에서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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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비뇨기과로 오세요.
아, 광고 그만해. 아, 아니 이게 사신방송이란 말이야 이게.
아니, 광고를 해줘도 뭐라, 아, 진짜. 정관수술 해도 이게 느낌이 좀 떨어지나요?
전혀 의학적으로는 관련이 없어요. 근데 꼭 100명 중에 1명이 안 되는 정도의 확률로, 뭐냐면은 우리가 어깨 수술을 하면은 어깨 수술 한 부위에 정말로 아무 이상이 없는데 계속 신경 쓰는 사람들이 있어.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내가 관계를 계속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자꾸 신경 쓰는 거야.
네. 네.
뭔가 여기 깨름직하고 100명에 1명 정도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아, 네.
근데 오히려 대부분은 성욕이 증폭돼. 왜? 막 싸도 되니까. 그리고 one night 한 여자친구가 너 때문에 임신했어 라고 얘기를 해도 거짓말하고 있는데 나 임마 묶어서 야 이렇게 돼버리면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원장님은 하셨?
아, 나는 정자까지 없으면 너무 비참하지 않아? 야, 나 진짜, 난 돈 빼고 아무것도 없는데 가진 건 돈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
오, 오, 클라스.
돈, 주량, 차, 아, 그리고 내 아이들, 마지막에 정자. 정자, 나 한 번 배출할 때 3억 마리씩 나와.